사람이 누구냐? 천국에 가서 얘들아, 나는 이런 사람이 내 가장 가까이에 온다는 것을 너희들한테 이야기하는 이유는 너희들도 새 피조물의 삶을, 나 예수가 왕이 되어서 너희들의 마음 안에 들어가서 너희들과 함께 살 때에 내 이웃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지, 이 모든 이 자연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지 나는 내가 나타나서 할 수 있도록 너희 자신이 죽어버리고 예수가 할 수 있는 통로가 되기를 원한다.
아멘.
그런 사람들이 신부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하늘나라에서 예수님 가장 가까운 데 가는 거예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예수님 가까운 데 못 가는 사람들은 어디 가느냐? 저 성 밖에, 저 성 밖에 한적한데 그런 데 가가지고 집도 없어. 노숙자처럼 천국에 집이 지어져야 되는데 집이 없어. 왜 집이 없느냐 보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 섬기는 거 싫어했어. 예배 드리는 것도 싫어하고 헌금하는 것도 싫어하고 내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헌금을 하냐고 그러고 또 예배 드리면 빨리 끝내라 신이 들른다 빨리 빨리 어디 갈 데가 너무 많다 막 이러면서 막 그랬어요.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내가 이 땅에서 내가 그냥 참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남을 위해서 섬기고 그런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사람이 천국의 아름다운 집을 다 지어주셨답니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이게 바로 새 피조물의 삶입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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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사단 마귀가 아무리 시험을 하고 욕심을 부리라 하고 못된 짓 하라 해도 안 속아 안 속아 이제 나는 예수님만 따라갈 거야.
아멘.
그러면서 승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새 피조물의 삶이고 또 우리는 다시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잖아요.
아멘. 아멘.
다시 살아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주님과 함께 이제 달라진 그 천국의 주소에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. 이 땅은 전부 다 사단이 주인이 돼서 다스린 나라예요. 사단이 모든 정책을 펴고 사단이 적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에 그 안에 시스템 안에 들어가면 우리는 다 죄를 안 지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이제 부활의 생명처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살한 그 새 생명을 소유한 만큼 새 생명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자로 바뀌어야 되죠.
아멘.
이게 새 피조물의 삶입니다.
아멘.
그러면 인생의 목적이 달라져야 돼요. 전에는 내가 출세하기 위해서 살았어. 전에는 내가 내 뭔가 목적이 있으면 그 목적을 위해서 달려갔어요. 근데 이제는 나의 목적이 달라졌어요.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? 예수님과 함께 내가 다시 살아났잖아요.
아멘.
아멘.
죄 때문에 죽고 이제 죄가 없는 존재로 다시 살아났잖아요. 그럼 죄하고는 이제 완전히 단절된 하나님과 다 붙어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죠.
아멘.
아멘.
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다시는 전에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았지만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아니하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나를 자기 생명으로 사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.